응? 지니, 어서 일어나렴.
아빠 조금만 더요.
벌써 해가 떴다니까. 아빠 나가 있을 테니까 빨리 나와.
알겠어요, 아빠. 오, 잘 잤다. 와, 신난다. 우와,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지니 밖에 나가서 신나게 놀아야지.
오케이. 까꿍. 오.
밖에 나갈 거니까 예쁘게 옷을 입고 모자도 쓰고 가방을 매면 밖에 나갈 준비 끝! 출발!
어? 지니! 안 돼요, 안 돼. 아직 나가서 놀기엔 위험해요. 오늘 아빠랑 집에서 놀아요.
네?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왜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어? 지니! 아빠랑 오늘 집에서 재미난 만들기 놀이에요.
정말요?
응? 응? 지니, 오늘 첫 번째로 아빠랑 만들기 할 놀이는 거대 lego 젤리예요. 그럼 만들기에 필요한 재료를 소개해 줄게요. 숟가락, 식용색소, 젤라틴, 설탕, 마지막으로 거대 lego 몰드. 자, 그럼 첫 번째로 뜨거운 물에 젤라틴과 설탕을 부어서 녹여줄게요. 오, 스톱! 이 정도면 돼요. 젤라틴 슈. 자, 그럼 이 젤리 몰을 거대 젤리 몰드에 부어줄게요. 슈.
우와!
까꿍.
짜잔! 거대 lego jelly 완성!
응? 아빠, 이거는 젤리가 아닌데요?
이거는 냉장고에 굳혀야 돼요.
네? 몇 시간이나요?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응, 응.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밖에 나가 놀걸. 아직도 멀었잖아요.
아, 지니, 걱정하지 마요. 그래서 이 아빠가 준비한 게 있죠. 짜잔! 아빠가 미리 만들어놨죠.
우와, 세상에나 진짜로 거대한 lego 젤리잖아.
그럼요.
오.
자, 그럼 빨리 한번 빼볼까요?
네.
어? 어?
대박!
뭔가 나온 것 같아. 어? 어? 어?
아빠, 이게 뭐예요? 망가진 lego잖아요.
아니야, 젤라틴이 이렇게 붙는다고.
우와, 재밌다. 신난다. 우와, 우와, 아빠! 이야.
오!
탱글탱글!
그럼 두 번째 만들기는 바로바로 초콜릿 그릇!
우와, 초콜릿이 그릇이 된다고요?
그럼 그럼 자, 필요한 재료를 소개해 줄게요. 다양한 색깔, 다양한 크기의 풍선, 세 가지 색의 초콜릿, 그릇, 마지막으로 종이 호일. 첫 번째로 초콜릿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초콜릿들을 중탕해야 돼요.
지니는 핑크색 초콜릿이요.
자, 그러면 초콜릿을 좀 부어주고.
보글보글보글보글.
역시, 아, 역시.
<laughs> 뭐야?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초콜릿을 전부 다 녹여봤어요. 자, 다음은 짜잔! 풍선을 불어볼게요.
지니도 불어볼래요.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한 크기의 풍선 완성! 자, 그럼 초콜릿에 담궈서 그릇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 풍선을 화이트 초콜릿에 담그고, 자, 쭉. 자, 이 상태로 다시 한번 꾹 담궈서 눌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종이 호일에 올려줄게요. 짜잔!
우와, 이렇게 하면 초콜릿 접시가 만들어지는 건가요?
그럼요. 지니도 한번 해봐요.
좋아요, 지니는 핑크핑크 초콜릿으로.
오, 조금 더 큰 풍선.
짜잔!
자, 그럼 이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
또 기다려요?
아, 이거는 금방이에요. 자, 이렇게 초콜릿이 다 굳었으니까 짜잔! 가위를 이용해서 풍선 안에 있는 공기를 빼보도록 할게요.
우와!
친구들, 이 가위를 사용할 때는 정말 조심하고 어른들과 같이 해야 돼요.
오!
오, 바람이 빠진다. 과연?
과연!
오! 아, 겉에 있는 거는 너무 얇아서 깨진 거야. 그래도 안에는 괜찮네.
짜잔! 이것 봐요, 친구들. 초콜릿 그릇이 완성이 됐죠? 자, 이제 나머지 풍선들도 바람을 빼줘볼게요.
오!
오! 우와!
우와!
엄청 잘 됐다.
너무 예쁘다.
자, 그럼 이 초콜릿 그릇에 이쁘게 과일과 아이스크림을 한번 올려볼게요.
좋아요. 지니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많이 많이 올려야지. 맛있는 과일들을 올려주고, 자, 마지막으로 sprinkle을 올려주면 빠밤!
오.
자, 이렇게 해서 초콜릿 그릇 완성!
완성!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음.
우와!
오!
음.
아빠, 이렇게 만들어 먹으니까 엄청 엄청 맛있어요.
그러게, 집에서 놀길 잘했지?
네!
친구들도 가족과 함께 집에 있는 재료로 이용해서 만들기를 해봐요. 너무 재밌어요.